혹시 요즘 위니아 클래식 김치냉장고를 탐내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함께 사용하면 더욱 빛을 발하는 스텐락 클래식 스텐밀폐용기 핸디 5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밀폐력으로 김치의 맛과 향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.io.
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위생적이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핸디한 사이즈로 냉장고 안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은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주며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텐락 클래식 스텐밀폐용기 핸디 5호로 위니아 클래식 김치냉장고의 활용도를 극대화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